지난주에 이어서 네 번째로 우리 욥기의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눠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을 정했다면 제가 억울함을 풀어줄 존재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욥에게는 굉장히 이제 억울한 일들이 펼쳐진 거죠. 다시 한 번 더 욥의 삶을 정리해 보면 당대 의인으로 소문났던 욥, 세상의 법규란 법은 다 지켜가며 살았던 욥, 혹시나 내가 모르는 죄, 우리의 자녀가 알지 못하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지은 죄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던, 죄사함의 제사를 지냈던 욥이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 욥이 얼마나 착하고 선한지를 아시기에 그에게 부와 또 명예도 허락하셨죠. 그래서 동방에 이 욥보다 의인은 없다라고 소문났고 욥보다 부자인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을 잘 섬겼던 욥에게 고통이 찾아오죠. 한순간에 모든 전 재산을 잃고 10명의 자녀를 다 잃게 되고, 자신이 사랑하던 아내도 자신을 저주하면서 떠나고, 자신의 건강했던 몸조차 아프게 악성 종기에 피부병에 시달리게 됐죠. 이 어려운 순간, 억울한 상황이 그에게 찾아온 거죠. 내가 뭘 잘못했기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저질렀기에 나에게 이런 일이 찾아왔나요? 라는 이제 질문을 하나님께 던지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기도 해요. 지난주에 말씀했죠. 내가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 이제 욥에게 친구들이 찾아와요. 멀리 살고 있던 친구들 셋이 찾아오는데, 이들의 목적은 욥이 한순간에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라고 해서 각자 욥을 위로하기 위해 위로의 목적으로 찾아오긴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같이 와서 욥을 위로한다라고 말한 말들이 다 무슨 말이냐면 욥을 더 괴롭게 하는 말이에요. 욥을 정죄하는 말, 그를 더욱더 힘들고 어렵게 한 말들이 바로 이 친구들이 욥을 향해 던진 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이 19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18장에 보면 두 번째 친구 빌닷이 이제 욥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18장에게 다시금 두 번째로 욥을 비난하며 그를 절망에 빠뜨려요. 다시금 정죄하는 거야. 아니야, 분명 네가 지은 죄가 있어. 하나님 앞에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분명하게 있다고. 그러니까 그 죄가 뭔지 다시 한 번 더 찾아보고 회개 기도해. 회개해. 회개해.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정죄합니다. 그러자 욥이 마음이 무너지면서 슬픔보다 분노로 이제는 하나님을 부르짖죠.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절 말씀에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라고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욥의 이런 마음이 오늘 19장 전체의 분위기를 잘 표현하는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욥의 인내가 여러분 한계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욥의 인내가 줄어들기 시작하죠. 처음엔 어떻게든 버틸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사실을 나에게 준 것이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버티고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와서 자꾸 내 잘못이래. 이런 그 여론몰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야, 너 잘못한 게 맞아. 야, 너 그 행동 맞아. 또 누군가 가서 그 행동이 잘못한 게 맞아. 계속해서 한 10명이 와서 그렇게 말하면 나도 착각이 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런가? 내가 그 행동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 욥에게도 마찬가지 인내심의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욥은 슬픔보다 분노로 말하죠. 그래서 욥은 친구들이 더 이상 자신을 위로하는 자들이 아니라 자신을 꺾으려 하는 자신의 대적자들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욥은 여전히 친구들이 말하는 어떠한 죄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욥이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죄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고난 때문에 온 죄가 아니라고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욥에 있는 상황, 욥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 스스로가 자신의 상황을 생각해 봤을 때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한 느낌으로 말미암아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자신의 소망을 나무처럼 뽑아버렸다라고 10절을 통해서 고백하고, 가족과 친구들도 다 자신을 외면해 버렸다라고 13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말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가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이었는지 자신을 비난하는 친구들에게도 조차 처음에 대적자로 여겼지만 그들에게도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줘, 제발 나를 안타깝게 여겨줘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므로 21절 22절에 제가 바른 성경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느냐 라고 말하죠. 이 욥의 고통스러운 마음이 절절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을 향한 이 복잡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친구이지만 원수처럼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그 원수같이 느껴진 그 친구들에게, 그 원수 같은 친구들에게 다시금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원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나 힘드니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하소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말씀 23절 29절 말씀이 29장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입니다. 욥은 자신을 구원해 줄 구속자를 확신하고 기다리죠. 절망 중에 있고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고 내 인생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구원자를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구원해 줄 그 구속자가 있음을 확신합니다. 욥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인생 최고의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 최고의 믿음을 드러냅니다.
신앙이 바닥을 치는 절망스러울 때 영광스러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욥을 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 25절부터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보길 원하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아멘. 욥은 하나님이 나의 대속자를 통해서 반드시 자신을 구원하실 거라고 선포했어요. 이 어려운 순간에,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구원해 줄 이 나를 고통 속에서 건져준 이를 보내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욥 자신의 주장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옳다고 변호해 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던진 말이었습니다. 욥은 반드시 자신의 이 억울한 누명, 내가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그 누명을 벗겨질 것이라고 확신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청년부 여러분, 그러면 욥이 기다리는 대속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욥은 훗날 태어나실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는 여러분 구원자를 뜻합니다. 구원자를 의미하는데 자신을 구원해 줄 그 메시아를 기대합니다. 구원자가 있고 반드시 자신을 도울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비록 선명하진 않아요. 그 시기가 언제 올지 욥 앞에 나타나지 않아요. 깜깜합니다. 그러나 욥은 부활에 대한 말도 꺼내며 그 구속자를 찬양합니다. 욥이 죽고 한참 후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욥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선택을 하게 되죠. 예수님은 믿는 자들의 죄의 값을 대신받아 죽으심으로 진정으로 우리를 도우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을 믿는 자들을 죄 없다라고 여겨 주셨습니다. 또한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믿음을 지킨 성도들의 몸을 부활하게 하실 것을 또 약속하셨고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도가 예수님을 통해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소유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예수님이 직접 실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자는 성령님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구원 사역을 그 사람에게 직접 믿을 수 있도록 적용해 주시죠. 이렇게 우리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이 처해 있는 고통과 저와 우리 모두의 처해 있는 그 어려운 상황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고통이고 주권 아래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이해하시고 그 모든 상황을 함께하고 계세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왜 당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가시관에 의해서 머리에 찔림도 당하고 채찍으로 인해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고통도 당해보시고 사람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비난과 비방을 당하셨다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가장 가장 그 당시에 가장 고통스러운 처형이었잖아요. 가장 고통스러운 처형. 몇 시간 동안, 10시간 동안, 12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서 그냥 달린 것도 아니라 못 박혀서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최대의 그 극치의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당하셨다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와 여러분의 아픔에 공감하시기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그 어떠한 고통에도 고난에도 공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도 그 고난과 고통을 당하셨던 거예요. 이처럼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이해하고 알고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위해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슬픈 일이 있거나 여러분 기쁜 일이 있거나 행복해하고 있을 때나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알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사랑의 눈으로 보살피시고 보호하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든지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으신다 약속하신 겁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고통을 사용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고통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보게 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때 그분이 마련하신 대속자 및 그 고통 가운데 구원자를 보게 해 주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우리가 바라보게 해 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고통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할 때 여러분 실제로 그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 진정한 그 고통이 바로 해결되기보다는 그 고통의 해결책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고통을 믿음 가운데 버티고 견디게 하시고 소망을 품게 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우리에 있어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책이 뭡니까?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마찬가지. 우리 모든 고통의 문제, 고통의 근원, 우린 이해할 수 없다고요. 욥에게 찾아온 이 고통이 왜 찾아왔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예배도 그렇게 잘 드렸고 자녀들도 그렇게 잘 교육시켰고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고 불쌍한 자들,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돈도 내주었고 여러 가지를 도와주었는데 욥에게 왜 그 고통이 찾아왔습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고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진정한 해결책을 생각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시고 믿음으로 소망하게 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진정한 해결책은 바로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통 가운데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근원의 해결책이라는 사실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을 소망하고 기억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고통을 견디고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은혜 찬양으로 밤이나 낮이나를 준비했는데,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레베카 황이라는 사람이 이 찬양을 쓸 때 뭐를 생각하고 썼냐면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을 생각하고 이 찬양의 가사를 지었대요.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이 처해 있는 현실은 소망이 없어요. 네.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 기도하는 모습 들어봤어요, 여러분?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 소리 하나 새나가지 않게 아주 읊조리며 속삭이며 기도하죠. 계속해서 아버지, 아버지, 소망 없는 이 나라에 소망을 주시옵소서. 소망을 붙들며 나갑니다. 목숨의 위협 속에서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작년인가 언제 지하교회에서 예배드리다가 5명인가가 체포가 됐대요. 근데 그 사람들의 생사를 알 수가 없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하교회에 남아있는 성도들은 매일매일 예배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 자신들이 언제 해방될지 몰라요. 언제 마음껏 우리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지 몰라요. 아니, 평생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마이크를 잡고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소망을 가지고 주를 바라본대요. 다시 오실 왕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대요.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우리가 이 지하교회에서 어둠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만 찬양한대요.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님만 찬양한대요. 고통 속에서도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늘 소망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엄청난 고난과 고통 가운데 거하시며 살아가고 계신 우리 청년들이 계십니까? 그 고통의 문제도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당할 그 십자가의 죽음의 고통을 대신 지시고 해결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겁니다. 영국의 영문학자이자 변증학자로 유명한 C.S. 루이스가 굉장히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하나님은 쾌락 속에서 우리에게 속삭이시지만 고통 속에서는 확성기를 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대요. 우리가 고통 속에 있으면 더욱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소리치고 계신대요. 기찬아, 고통 속에 있지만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너와 함께 있을게. 잘 들리지 않니? 그럼 내가 더 크게 얘기할게. 내가 너 옆에 있을게. 언제나 함께 있을게. 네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줄게. 나만 바라봐. 하나님께서는 확성기를 켜고 저와 여러분의 고통 가운데 듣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여러분, 고통은 성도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묵상하게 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엎드림 청년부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한 주간의 일상 속에서 고통스러울 때, 괴로울 때, 마음이 어려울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기도합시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 속에서 도우실 수 있는 가장 유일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